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9살 승무원인 제가 다이어트 하다가 변비로 응급실까지 가게 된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 정말 끔찍했답니다. 늘씬한 몸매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어요. 승무원이라는 직업 특성상 외모 관리가 필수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하루에 500칼로리만 섭취하면서 버텼죠. 처음에는 몸무게가 쭉쭉 빠지는 게 눈에 보이니 너무 신나는 거 있죠. 하지만 기쁨도 잠시, 점점 몸에 이상 신호가 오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찾아온 건 바로 변비였어요. 먹는 게 없으니 당연한 결과였죠. 처음에는 그냥 며칠 끙끙 앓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너무 아프고 가스가 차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화장실에 가도 아무 소용이 없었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생리불순까지 겹쳤어요. 원래 생리주기가 규칙적인 편이었는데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완전히 엉망이 됐죠. 몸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피부는 푸석푸석해지고 정말 최악의 상태였어요. 결국 저는 밤에 극심한 복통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제 상태를 보시더니 심각한 영양 불균형과 탈수 증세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장 기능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정말 후회가 밀려왔답니다. 응급실에서 링거를 맞고 관장까지 하고 나서야 겨우 안정을 찾을 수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제부터라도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해야 하는 거지 무작정 굶는 건 절대 안 된다고요. 그 후 저는 완전히 마음을 고쳐먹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되 칼로리는 적고 영양은 풍부한 음식들로 식단을 구성했죠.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려고 노력했어요. 물도 하루에 2리터 이상 꾸준히 마셨고요. 운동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도 하고 틈틈이 스트레칭도 하면서 몸을 움직였죠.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